오늘 집을 나서 기도했나요? 오늘 받은 은총 위에 고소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깜깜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마음의 분노 가득할 때 기도했나요? 나의 앞길 막는 친구 용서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깜깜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어려운 시험 당할 때 기도했나요? 주가 함께 당하시며 능히 이기리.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깜깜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나의 일생 다하도록 기도하리라. 주께 맡긴 나의 생애 영원하리라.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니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인생길 험하고 마음 지쳐 살아갈 용기 없어질 때 홀로 앉아서 낙심치 말고 예수님 품으로 나오시오. 예수님은 나의 생명, 믿음, 소망, 사랑 되시니 십자가 보혈 자비의 손길로 상처 입은 너를 고치시리. 평생의 모든 뜻 허물어져 세상의 친구 다 떠날 때 어둠에 앉아서 울지만 말고 예수님 품으로 나오시오. 예수님은 나의 생명, 믿음, 소망, 사랑 되시니 십자가 보혈 자비의 손길로 상처 입은 너를 고치시리. 어두운 밤 지나면 새날 오고 겨울이 가면 봄이 오듯 이 세상 슬픔이 지나고 나면 광명한 새날이 다가오네. 예수님은 나의 생명, 믿음, 소망, 사랑 되시니 십자가 보혈 자비의 손길로 상처 입은 너를 고치시리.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한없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이제 다 같이 우리 마음을 모아서 우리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만한 신령과 진정의 예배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성령에 맞춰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릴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고 그의 모든 기사를 전할지어다. 그의 성호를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한없는 은혜를 공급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각자의 삶의 터전에서 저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다가 오늘 이렇게 거룩하고 복된 아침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저희들의 인생 삼아주신 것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게 하여 주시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도 알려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믿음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즐거워하실 수 있는 복된 시간 되게 하옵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마음에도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자리에 앉으셔서 27장과 91장을 찬양합니다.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위엄 한없는 자비를 무천사 소리 합하여 늘 찬송 드리네. 늘 찬송 드리네. 영중을 나를 살리려 그 영광 떠나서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날 위해 지셨네. 날 위해 지셨네. 나 이제 생명 있음은 주님의 은혜요. 저 사망 권세 이기니 큰 기쁨 넘치네. 큰 기쁨 넘치네. 주님의 보좌 있는데 전한 몸이라 그 영광 몸소 올 때 내 기분 넘치리. 내 기분 넘치리. 아멘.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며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다 같이 기도하실 때 박옥경 집사님 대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하시고 오늘 거룩하고 복된 주일 이 자리에 함께 모여 예배 드리게 하시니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드립니다. 예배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하게 붙드시고 인도하셔서 어느 것에도 방해받지 아니하고 오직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부족한 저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옵소서. 연약하고 나태하고 게을러 항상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우리의 생각을 가지고 판단하는 잘못을 범하여 순종의 삶을 살지 못함을 고백합니다. 이웃을 사랑하기보다는 마음 가운데 시기와 질투심이 자리 잡고 있으며 주의 사랑의 은혜로 살아감에도 베풀지 못하고 이기적인 삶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늘 예배 가운데 은혜를 주셔서 우리의 마음의 쓴뿌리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온전히 그리스도의 사랑을 덧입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설립 4주년을 맞이하는 우리 목동주심교회가 더욱더 힘있게 부흥성장할 수 있게 하옵소서. 성령이 충만한 교회, 말씀이 충만한 교회, 은혜가 충만한 교회로 모든 성도가 힘을 얻어 열정을 갖고 이 지역 복음화의 커다란 역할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교회가 되어 복음의 기쁜 소식을 증거할 수 있게 하옵소서. 선한 청지기와 같은 일꾼들을 보내어 주시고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이웃을 돌아보며 선교하는 모든 일에 부족함이 없도록 물질의 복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목사님에게 영육간의 강건함과 크신 능력 주셔서 주님의 일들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목회 사역 위에 열매가 풍성케 하시어서 기쁨으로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증거하실 때에도 성령 충만함을 더하여 주셔서 목사님의 입술을 통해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큰 깨달음을 주시고 소망을 주셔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이 모두 충만한 은혜로 한 주간도 승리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에 속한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말씀 안에서 바르게 성장하게 하옵시며 공부하는 가운데에도 부족함이 없도록 지혜를 주옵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제 이 나라 이 민족을 사랑하사 이제 새롭게 당선된 대통령과 정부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올바른 마음으로 바른 정치를 펼쳐가게 하옵소서. 지혜와 분별력을 주셔서 산적해 있는 문제들을 잘 처리해 나가게 하옵시며 정치적 안정과 경제적 성장을 이루어 국민들의 삶의 질이 향상되고 국민들로부터 신뢰받는 정부가 되게 하옵소서. 특히 남북관계 개선을 통해 전쟁의 불행한 역사가 되풀이되지 않도록 하시며 주변의 국가들의 영토 분쟁과 외교적 마찰로 우리의 주권이 침해되지 않도록 아버지께서 간섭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지만 여러 가지 형편으로 나오지 못한 성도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 평안을 허락하시고 동일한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기 원하는 중고등부 찬양을 기뻐 받아주시고 예배를 위해 수고한 모든 손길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